알고리즘 기초 100제 중 2번 문제 피보나치 수열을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소개입니다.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해라. 이 세 번째 거를 보시면 피보나치 수열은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숫자가 출력되는 형태를 피보나치 수열이라 불러요. AN승은 AN승 마이너스 1승 플러스 AN 마이너스 2승의 합은 AN승이다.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여기는 이제 3이 있는 데는 네 번째 항이죠. 이 네 번째 항은 세 번째 항과 이 두 번째 항의 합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뭐 여기 13 같은 경우에는 1, 2, 3, 4, 5, 6, 7, 일곱 번째 항은 다섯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의 합인 13으로 나오는 식으로 이제 구현을 하면 됩니다. 피보나치 수열을 구현할 때 보통 배열과 for문 정도면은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일시 중지하고 한번 풀어보세요. 네, 이제 풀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. 뭐 푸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배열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배열, array를 하나 이제 선언을 해 놓을게요. 네. Array를 좀 크기를 한 100 정도로 줄까요? 100 정도로 주고 이 공식이 an승은 a의 n-1승에 더하기 an의 마이너스 2승인데 이 조건이 an이 3승일 때부터 이 조건이 만족을 하거든요. 그러면 a의 1승과 a의 2승은 이제 1로 좀 초기화를 시켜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얘네들은 규칙이 이제 이 위에 이 식이 적용되는 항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처럼 이렇게 좀 초기화를 시켜놓고 시작을 하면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A의 이 n승이 이제 3항부터 이제 피보나치 공식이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for로 한번 돌려볼게요. 여기서는 for each는 쓸 수 없는 게 for each를 쓰면 이제 그 0, 인덱스가 0, 그러니까 첫 번째 그 요소부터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검색을 순회를 해버리기 때문에 for each보다는 이럴 때는 이제 그 i 값을 두고 이제 하시는 게 더 좋아요.
100항까지. 그리고 여기서 저 공식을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A의 i승은 A의 i-1번째 놈 더하기 ai의 마이너스 2번째 항의 합. 아, array라고 제가 지었죠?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대로 피보나치 수열을 구현했는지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처음부터 1항부터 한 10항 정도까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하고 공백까지. 자, 출력되는 결과가 보니까 네, 제대로 나온 것 같죠? 3, 5, 8, 13, 21, 34, 55. 네, 제대로 나온 걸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array, 그러니까 배열을 쓰지 말고 이제 구현을 해라고 하면은 두 번째 방법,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이게 보면은 이 피보나치 수열이 그 n번째 항일 때 전전번 거랑 지난번 거의 합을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되겠죠. 지금 항을 구할 때. 그러면은 기억을 해야 되는 변수 두 개를 좀 둘게요. Previous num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임시로 일단 지을게요. 얘는 만약에 A의 n 항이 있다면은 A의 n 항을 구하려고 하면 이놈은 A의 n-2번째 항이라고 치고 얘는 A의 n-1번째 항이라고 이제 제가 이제 그 하려고 변수를 지은 거예요. 역시 이 공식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. A의 n항은 A의 n-1항 더하기 A의 n-2항. 항상 n이 3항일 때부터 이제 공식이 적용이 되니까 미리 이 A 첫 번째 항 놈하고 두 번째 놈의 값을 이렇게 초기화를 좀 해주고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좀 예쁘게 출력을 하시려면 일단 이렇게 주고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주고 시작하면 될 것 같고, 자, 또 반복문이 이제 오게 되는데, 이때는 idle 이제는 i counter는 뭐 사실상 i가 쓰이진 않겠지만 그래도 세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구한다라는 걸 좀 명시적으로 표기하기 위해 이렇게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해당하는 a의 n 항번째, n번째 놈은 previous number 더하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겠죠? 근데 이제 얘를 좀 기억을 해 놓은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current number, 그래서 현재 이제 n번째 항, current 말고 n number라고 할까요? n number라고 하면은 좀 더 명시적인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n number. 그러면 얘도 얘는 그냥 이렇게 두죠. 이렇게 하고 현재 넘버를 이제 출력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현재 넘버는 다음 번째 때는 이제 어떻게 이제 현재 숫자는 이제 이렇게 돼야겠죠? 그 다음 A에 만약에 이제 I 카운터가 이제 4가 되면은 그 전에 숫자가 이 n num이기 때문에 그 이제 previous number로 이제 갱신을 새로 해주는 거죠. 그러면은 그 A의 n-2번째 항의 놈은 이제 이렇게 하나씩 앞 당겨서 저장을 하면 되겠죠? 갱신을 좀 시켜주면 되겠죠? 그러면은 한번 더 출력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좀 예쁘게 안 나오네요. 여기서 네, 라인을 개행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. 뭐가 잘못됐나 보네요. 지금 답이 안 나오는데 한번 이런 것도 좋은 기회예요. 한번 디버깅을 한번 해볼게요. 세 번째 놈이 여기였는데 여기서 3이 나와야 되는데 4가 나왔죠 지금?
그러면 이 갱신이 잘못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순서가 지금 제가 잘못 썼네요. 순서가. 내가 previous number에 이제 다음 번째 previous number에 n number를 이렇게 갱신해 버리면은 그 전에 previous number 값이 지금 바로 갱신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 말이 안 되죠. 그러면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. 자, 네, 이렇게 동작하죠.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을 출력할 때 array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, 이처럼 그냥 그 이전 이전 숫자랑 이전 항의 숫자를 좀 미리 기억을 해두고 이제 현재 n번째 항을 구할 때 이전 이전 숫자와 이전 항의 숫자를 더해서 출력하고, 그 이전 이전 숫자는 이제 이전의 숫자로 갱신을 하고 이전 숫자는 현재의 숫자의 값을 넣어주고, 그래서 그 다음 번째 n번째 항에 이제 다시 더해서 구해버리는 식으로 또 구현을 할 수 있어요. 네, 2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